팬데믹 상황에서 전 세계 경제가 심각한 사태를 겪고 있지만 신기하게도 미국과 한국의 주식은 호황을 맞이하며 경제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증시 상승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놀라운 것은 감염병 사태를 겪은 뒤 더 가파르게 올랐다는 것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올 들어 지난 오일까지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올라 주요국 증시 가운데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크게 오른 미국 나스닥 지수보다 더 상승한 것으로 독일, 일본, 인도, 프랑스 등을 크게 앞섰습니다. 한국 증시의 선전에 대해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성공적인 방역과 한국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점 등이 반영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경제 회복을 보이고 있는 한국과 미국은 전혀 다른 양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무차별적인 돈풀기 정책에 의한 유동성의 힘이 주식 상승의 원동력이 된 것으로 보이고 있지만 한국은 거품이 아니라는 말이었습니다. 한국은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중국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는데 지 세븐 국가 중에서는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과 미국이 어떻게 다르다고 평가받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지난 육 일 나스닥 지수가 만 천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는 놀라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백악관이 코로나 백신 확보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관련주가 큰 폭으로 올랐고 미국의 주간 실업자 통계가 모처럼 개선되면서 안도감을 제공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미국의 신규 부양책이 주말까지 합의될 것이라는 소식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감염병 사태로 인해 방역이 완전히 실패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난 삼월부터 대규모 셧다운 정책을 실시하다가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후 셧다운이 해제되면서 미국은 무너진 경제를 살리기 위해 제로금리와 무제한 양적 완화를 선언했습니다. 말 그대로 달러를 한도 없이 찍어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백칠 년 미 연준 역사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시도로 지난 삼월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인 이조 이천억 달러의 슈퍼 경기부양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 계획하는 오 차 부양책에는 일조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조 원을 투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인 일 인당 최대 천이백 달러의 현금을 한 번 더 지급하고 주당 사백 달러 이상의 추가 실업급여를 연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부양책에 최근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달러화가 기축통화의 지위를 잃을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감염병 사태가 부른 막대한 양적 완화가 통화 가치가 떨어져 달러에 대한 의존성이 떨어질 것이란 분석이었습니다. 즉 이 같은 분석처럼 전문가들은 미국 증시의 호황은 인위적인 부양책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증시는 미국과는 다르다며 지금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주간지 니케이 비즈니스는 과거 한국 기업의 특집으로 다루면서 한국 사강 약진의 비밀이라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여기서 사강은 삼성, 엘지, 현대자동차, 포스코였습니다. 이 매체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더욱 급성장한 이 한국 사강의 비밀은 위기 극복 디엔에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일본도 한국에 이 디엔에이를 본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당시 일본 내에서는 누구도 귀 기울여 듣지 않았습니다. 이로부터 십이 년이 지난 지금 다시 한번 전 세계는 바이러스로 인한 사상 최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번에도 한국의 사 대 기업의 실적은 위기 속에서 빛을 발휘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실적에 삼성전자, 엘지화학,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등 사 대 기업은 경쟁관계에 있는 일본 기업들을 압도했습니다. 삼성전자 이 분기 영업이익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영업이익이 오조 원을 넘어선 것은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이후 처음으로 스마트폰 판매는 감소했지만 메모리 반도체 매출의 증가가 큰 이익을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서버 메모리의 수요가 늘고 원가 절감을 통한 효과로 인해 이익 증가율이 이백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현대차가 이 중에서 가장 부진하며 전년 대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처참한 실적조차 일본 경제업체들을 압도했습니다. 도요타의 이 분기 영업이익은 구십팔 퍼센트나 급감했고 혼다는 올해 순이익이 육십사 퍼센트 급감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현대자동차는 바이러스 사태 이후 미국에서 첫 플러스 성장을 하며 빠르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가는 최근 오십이 주간 동안 신고가를 기록하며 전기 수소차 선도 기업으로서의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근 한국 주식시장에서 파죽지세를 보이며 네이버를 제치고 코스피 시가총액 삼 위에 등극한 엘지화학의 힘을 놀라웠습니다. 엘지화학은 작년 상반기까지 세계 전기자동차 배터리 시장 일 위였던 일본의 파나소닉을 완전히 눌렀습니다. 올해 일월까지만 해도 테슬라 모델 쓰리에는 일본 파나소닉이 가장 많이 공급했지만 지난 이월부터 엘지화학이 파나소닉을 제치고 최대 배터리 공급업체로 올라섰습니다. 엘지화학은 지속적인 과감한 투자와 연구 개발로 지난 유월까지 점유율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첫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에는 엘지화학이 배터리 라인을 확장하고 작년 난징 공장의 생산량을 거의 두 배로 올린 것이 주요했습니다. 결국 이 같은 증설로 인해 엘지화학은 파나소닉보다 열 배 많은 배터리를 테슬라 중국 공장에 납품했습니다. 이에 반해 일본 파나소닉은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최근 테슬라의 베를린 공장 신설에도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엘지화학을 비롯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유럽 공략을 위하여 전략기지로 폴란드와 헝가리의 공장을 신설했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빅포의 선전은 한국 주식시장이 붕을 이끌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 선을 돌파했고 코스닥 지수는 팔백오십을 넘어서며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 니케이 지수는 세계 주요 열 개 지수 중 육 위에 머무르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한국 사 대 기업의 시가총액은 약 삼백삼십칠조 원이었고 일본은 삼백팔십칠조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 사태를 거친 팔월 삼일을 기준으로 한국은 사백칠십조 원, 일본은 삼백구십조 원으로 역전되었습니다. 일본 니케이 비즈니스가 십 년 전에 한국을 배우지 않으면 역전된다고 우려하며 한 말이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은 위기에 더 과감히 투자해 한 번에 점유율을 올리고 미래를 준비한다. 이 분기 한국 대표 기업의 실적은 위기를 극복한 한국의 디엔에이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전진하는 한국 기업의 디엔에이를 일본이 배우기보다는 수출 규제와 같은 변칙적인 방법을 써서 막으려고 했지만 결코 한국을 막을 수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제조업은 한때 과거의 산업이라고 조롱받으며 선진국들에게는 무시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사상 최악의 팬데믹으로 인해 제조업이 있는 국가와 제조업이 없는 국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미국과 일본, 유럽의 선진국은 마스크 하나 제대로 생산해 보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제조업은 감염병 사태에서도 단 한순간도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국의 제조업은 중국이나 동남아와는 수준이 다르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주문과 원료 수입, 생산, 수출, 에이에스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유일한 국가로서 놀라운 품질까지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의 마스크 업체들이 Made in Korea 마크를 붙여야만 팔린다며 불법적으로 수출하는 사례까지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전 세계 나라들이 팬데믹으로 인해 대규모 부양정책을 쓰며 자국의 경제를 살리려고 할 때 한국의 기업들은 안정적인 국내 방역을 기반으로 더 많이 투자하며 수출 시장을 넓혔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발전시켜온 제조업은 놀라운 힘을 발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육 일 엘지와 삼성전자를 약탈 기업으로 언급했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오하이오 클라이드의 월풀 세탁기 공장을 방문했기 때문입니다. 백구 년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 일 위 미국 가전업체 월풀은 올 상반기 글로벌 가전 일 위 자리를 엘지에게 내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 네티즌이 한국한테 완전히 졌다고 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손정의 회장이 일본은 아이티 후진국을 인정해야 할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 그것이 현실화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아베 내각의 움직임이 일본 전문가들이 봤을 때 혀를 내두를 정도로 놀랄만한 일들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일본은 수출 규제로 아이티 산업의 주요 파트너인 한국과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전세계 반도체 산업을 주도하는 한국과 장차 미래 먹거리인 비메모리 사업 및 현재의 파이브지 시장 등 급변하는 시장 가운데 서로 협력해야 할 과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한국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 이슈는 일본의 아이티 담당상, 우리나라로 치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정도가 되는 이 장관을 전혀 엉뚱한 사람을 임명했다는 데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일반인이 봤을 때도 적합하지 않다, 혹은 이래서야 한국을 이길 수 있겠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는데요. 바로 제사 차 아베 신조의 새로운 내각 장관들 중에 과학기술 아이티 담당상으로 임명된 타케모토 나오카즈 때문입니다. 일부 일본 언론들은 이렇게 세계적으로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 칠십팔 세의 고령 장관을 임명한 게 아니냐면서 황당하게도 그가 취임할 수 있었던 주요한 이유는 스마트폰으로 에스엔에스를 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었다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나이가 많음에도 스마트폰으로 트위터와 같은 에스엔에스도 다룰 줄 안다는 게 장관이 된 이유라는 것이죠. 물론 나이가 많지만 해당 분야에 능력이 있다면 장관을 하지 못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 임명된 최기영 과기부 장관의 경우 최근까지 서울대 공과대 전기정보공학부의 교수로 역임하며 베테랑 경력자인 것을 봤을 때 일본에서 한국에 이러다가 진다는 이야기도 나올 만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타케모토 장관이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보면 과학기술 분야 전문가로 인정을 받아 임명됐다기보다는 아베의 극우색을 더해주는 전형적인 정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위안부를 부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고노담화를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전쟁 가능한 국가가 되려는 평화헌법 개정도 찬성하며 사실상 극우 정치인의 길만을 걸어온 인물인 것입니다. 비슷하게 작년 말 사이버 보안 담당을 지낸 사쿠라다 요시타카 장관은 이십오 세 때부터 비서에게 일을 시켜 컴퓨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고 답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기자가 일본 원자력 발전소에서 유에스비를 사용하냐고 질문하자 장관이 유에스비가 뭔지 몰라서 나온 답변이었습니다. 사이버 보안 담당상 사쿠라다는 직원들이 다 아는데 뭐가 문제인가 라며 얼버무렸지만 자질 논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 밖에 올림픽 담당상은 올림픽 예산을 묻자 천오백 엔, 당시 약 만 오천 원이라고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의 장관들은 해당 분야에 대해서 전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구성되어 있고 그저 아베의 극우 성향을 잘 뒷받침해주는 정치적 성향이 매우 강한 사람들로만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일본의 설문조사 결과는 아베 내각의 개편이 잘 이루어졌다는 긍정적 답변이 많았으며 내각 지지율은 오 퍼센트가 올라 현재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괴롭히기가 효과를 봤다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는 한국에 대한 외교 정책은 먼지만큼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며 여전히 강경하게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내각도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강화해줄 사람으로만 구성하여 앞으로 양국에 더욱더 긴장감이 흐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신문 칼럼에서 무섭게 경고한 말입니다. 일본은 버블 붕괴 이후 도산 건수가 전례가 없을 정도로 낮은 수준으로 바뀌었습니다. 도산 건수가 낮아진 것은 정부에 의한 인위적인 조치 때문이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천구 년 시행된 중소기업 금융원활화법 때문이었습니다. 금융원활화법은 자금 융통이 어려워진 중소기업이 은행에게 쉽게 상환을 유예할 수 있게 해주는 법으로 이 법률의 존재 때문에 은행은 대출한 기업의 경영이 어려워져도 쉽게 자금을 회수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 금융청에 따르면 이천구 년에 이 법을 시행하고 나서 이천십삼 년 삼월 종료할 때까지 중소기업으로부터 연간 약 백만 건이 넘는 상환 유예 신청이 있었습니다. 아베 정권이 이를 통해 중소기업의 도산을 막고 있었으므로 중소기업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적자 운영을 하면서도 버틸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이 법이 이천십삼 년 사실상 종료된 이후에도 현재까지 금융기관들은 계속해서 기간 연장이나 저금리 추가 대출 등으로 지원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대상도 거의 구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 법의 종료 후에도 금융 지원이 계속되고 있어 도산하는 기업이 감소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우에스기 이치로 히토츠바시 대학 교수는 이 법이 중소기업들이 금융지원을 쉽게 받은 것은 긍정적인 측면이었으나 금융지원을 받은 기업들은 도덕적 해이를 극복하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본에서 지난 삼월 이 정책이 끝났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중소기업들은 그동안 혜택을 받아왔던 정책들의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아베 정권은 어쩔 수 없이 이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은 오랜 기간 동안 소비가 부진하고 중소기업의 경영 환경은 악화되었습니다. 은행 및 금융기관들도 대규모 구조조정이 요구되고 있어 관련 채권을 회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아베노믹스로 대다수의 중소기업의 도산을 막고 있던 아베 정권은 내년부터 중소기업의 연쇄부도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베 정권은 이제 더 이상 무리한 양적 완화를 하지 못하기 때문인데, 즉 더 이상 과거와 같이 엄청난 엔화를 찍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현재 국가부채 세계 일 위로 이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감당하기 힘든 수준이며 최근 미일 무역 협상에서 미국도 일본의 양적 완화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은행이 돈을 풀어 엔화 가치를 낮췄고 이로 인해 수출 기업의 가격 경쟁력을 부당하게 높여줬다고 했습니다. 일본 아베노믹스의 핵심이었던 돈을 많이 찍어 엔화 가치를 낮췄던 방식은 점점 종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이 돈을 더 이상 못 찍고 엔화 가치가 오르는 엔고 현상이 지속되면 일본의 대부분의 수출 기업들이 위기를 맞게 된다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지난해부터 대도산 시대 도래의 전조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국 데이터 뱅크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 음식점의 도산, 휴폐업 및 해산 건수는 전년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늘어 이천 년도 이후 최다였습니다.
도산은 아니더라도 손님 감소나 경영자의 고령화, 일손 부족 등 환경 악화에 의해 폐업을 결단하는 케이스도 많았습니다. 도산이나 휴폐업 및 해산 건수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부채 총액은 감소 추세라는 점도 비정상적이었습니다. 만약 은행의 융자가 시장 메커니즘에 맡겨졌다면 이미 오래전에 도산 또는 폐업했을 점포가 많았을 것으로 추측되었습니다. 최근 일본은 일손 부족으로 인한 도산이 해마다 건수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도에는 전년 대비 무려 사십팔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건설업이 가장 많았는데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점했습니다. 일본은 현재 점점 일할 수 있는 인력이 부족해지고 있고 기업들이 이 때문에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팔월 아사히 신문은 일본 전국의 지방은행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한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아베노믹스의 일환으로 실시되고 있는 금융 완화 정책의 악영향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은행은 엄청난 규모로 시장에 돈이 풀리면서 금리도 덩달아 내려가 초저금리로 인해 대출 수익 악화에 시달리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일본의 장기간 소비 침체로 중소기업의 경영 환경이 악화되고 있었는데도 은행은 정부 의향에 따라 조건 없는 융자를 계속 해주었습니다. 결국 아베 정권이 무리하게 밀어붙인 일본 은행의 대규모 금융 양적 완화와 비정상적인 금융 지원이 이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베 정권은 너무나도 대범하게 한국에 경제 도발을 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경제 도발은 일본의 수출 기업들에게 위기를 앞당겼고 한국의 여행객들이 끊어져 일본의 내수 시장은 더욱 위축되고 있습니다.